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묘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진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도화살운의 사업을 시작하고 집수리를 하며 개업이나 선거운동이나 혼인을 하는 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름을 날리고 반복적인 일을 하며 인기를 얻고 대기자금이나 상속자금이나 금일봉을 하사받을 수 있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벼락 출세하고 실수 있게 처신하면 이득을 챙길 수 있습니다. 디자인, 수영, 배우에 관심을 갖고 다방이나 목욕업이나 미용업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처백에서 아들을 얻을 수 있고 연예계나 예술계에 종사할 수 있고 행동이 반듯하고 복록이 많은 운입니다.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정예부대를 양성하고 부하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하고 사업을 성공하고 여행자의 힘으로 공직이나 명예직을 얻거나 직원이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될 수 있습니다. 나쁜 운으로 도화살운에 반짝하다가 시들 수 있고 실질적 이익이 없을 수 있습니다. 어릴 때 실패가 많고 구설에 시달리며 비밀을 유지하기 어렵고 바람나는 운으로 남자는 될 듯 하면서 성사되지 않으니 기다려야 합니다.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이별할 수 있고 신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누이가 바람을 피거나 아들을 빼앗길 수 있고 감정을 과격하게 노출하거나 질투와 사치가 심한 운입니다. 방탕하거나 식욕이 있는 운입니다. 병을 얻거나 관재의 구설을 겪거나 배신이나 망신을 당할 수 있고 자식이 호색적이며 연애 결혼하거나 혼인을 늦게 하거나 박복할 수 있습니다. 간사하고 생명이 위험할 수 있으며 누이가 애정사를 당할 수 있으며 폐가 망신하거나 박복할 수도 있습니다. 아내에게 피해가 발생하거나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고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악화되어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는 운입니다. 천재지변의 재난과 고통을 겪거나 매형이나 매제의 모략으로 배신을 당할 수 있고 명예 손상이나 관형을 당하거나 아들이 질병이나 상해로 손실을 겪고 매사 두 번 반복하며 사는 운입니다. 여자를 권위와 명예를 이용하여 억압함으로 관재의 구설이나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고 여자와 경쟁하여 낙직을 하거나 좌천을 당할 수 있습니다. 딸이 여행제나 지인들과 불화할 수 있고 딸이 특이 질병으로 고생하여 손실을 겪는 운입니다. 월주 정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정도를 걸으려 하니 힘이 들고 무정하여 실패할 수 있습니다. 미우진이 만나 멸시나 배신을 겪거나 남을 원망하고 호사불성이며 가산을 탕진할 수도 있습니다. 각기병, 천식, 관절염, 신경통, 위장, 간장, 수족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권고사항으로 도화살운의 애교가 지나쳐 아부나 아첨이 될 수 있고 끼가 지나쳐 음천할 수 있으니 예절을 익히고 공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